안녕하세요. 최희선입니다. 벌써 라디컷 6차를 시작했어요. 오늘 주사 맞고 왔어요. 제가 주사를 맞고 이거 꾹 누르는 걸 못해가지고 선생님 여기다 이렇게 밴딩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띄고 이제 갈라고 잠깐 카메라를 켰고요. 4월 마지막 주? 그때 라디컷 1차를 시작해서 벌써 6차까지 왔어요. 와, 박수를 쳐야 되는 건가? <laughs> 6차까지 왔는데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6차. 그러니까 이게 뭐 매달은 아니고 4주에 한 번씩 돌아오니까 텀이 되게 빠르고, 오늘도 이제 갔더니 주사실 선생님이 벌써 텀이 오나요? 막 이랬는데, 주사 오늘 맞았고, 오늘도 이제 그 신경과 선생님이 비타민하고 라디컷 주사 처방해 주셨고요. 재활의학과에다가 이제 그 운동치료랑 작업치료 스케줄 넣어달라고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말이 조금 발음이 안 빠지죠, 아직은. 근데 말할 때 조금씩 저는 발음이 명확하지 않은 것 같아서 자꾸 조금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면 좋겠습니다. 네, 여튼 그렇고, 예전에 입원했을 때 이거를 제가 이렇게 누르다가 누른다고 눌렀는데 이제 힘이 없으니까 피가 막 줄줄 새갖고 환자복을 다 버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이걸 감아주셨고, 이번 라디컷 처음 1차 시작할 때는 사실 못 모르고 시작을 했고 반신반의로 시작했고, 그때만 해도 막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뭐 감이 영 잡히지 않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손가락 힘이 조금 더 많이 빠진 거 빼고는 크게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느낌에 호흡이 조금 숨차는 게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그거 외에는 뭐 여전히 잘 지내고 있고요. 3월, 4월 그때만 해도 막 일정을 어떻게 잡아야 되나 막 그랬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지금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는 아, 그냥 일상을 잘 살아가는 게 제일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이제 오늘 남편이 올라갔어요. 주말 왔다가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갔고, 남편 이제 기차역에 데려다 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오래오래 10년이고 20년이고 이 상태였으면 쭉 좋겠지만, 어쨌든 언젠가 더 이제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되 너무 그거에서 매몰되지 않고 일상을 잘 살고 재미있게 잘 살자. 그래서 결론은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겠다. <laughs> <laughs> 였어요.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것들, 왜냐면 내 인생에 언제 이게 마지막일지 모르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하겠다. 너무 그걸로 잔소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보 미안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 하고 싶은 건 많고 시간을 어쨌든 압박을 느끼긴 하니까 그래서 오늘 그런 얘기를 했고요. 의사 선생님한테 제가 여기 해남에 처음 입원해가지고 라디컷 물어봤을 때 언제까지 맞을까요? 그래서 보통 한 5, 6차까지 맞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엔 의사 선생님이랑 잘 몰랐을 때 그냥 그러고 넘어갔고, 그리고 4차인가 이제 맞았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좀 안면이 이제 알고 좀 얘기할 때 의사 선생님한테 언제까지 맞아야 될까요? 그랬더니 보통은 이제 장애 진단을 받거나 휠체어를 타거나 할 때 어느 정도 진행이 많이 되면 이제 그만들 맞지요. 왜냐면 라디컷은 초기 환자들이 많이 효과가 있어서요 라고 얘기를 하셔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보통 5, 6개월 정도 생각을 했는데 나는 지금 벌써 6차인데 아직 괜찮고 멀쩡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이 상태로 오랫동안 쭉 유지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부터 열흘 동안 라디컷 6차 잘 맞을 거고요. 잘 맞고 약도 잘 먹고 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어요? 하늘? 여기 지금 보이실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보세요. 하늘이 너무 예술이죠. 제가 해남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해남은 하늘이 정말 예뻐요. 하늘도 예쁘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가을이에요. 근데 이게 갑자기 비가 오고 일교차가 너무 커지면서 저희 애들 또 기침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아, 폭우에 괜찮으셨어요? 해남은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주말에 애들하고 읍내에 놀러 나갔다가, 저희는 시골 사람이니까 읍내에 놀러 나갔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중간중간 침수됐다는 안내 문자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한테 집에 가자 이러고 막 급히 집에 왔거든요. 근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길이 막 너무 많이 침수되고 위험하고 막 그래서 다행히 애써주시는 많은 공무원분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다행히 다른 피해가 없이 갔는데 생각보다 전라도 쪽은 피해가 많았던 것 같아요. 모두 건강하시고, 가을이잖아요. 맘껏 누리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열흘 동안 라디컷 6차 치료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재활치료 스케줄 안 나와서 운동 못하고 주사만 맞았지만 아마 이제 재활치료 스케줄 나오면 병원에 와서 치료받고 주사 맞고 운동치료, 작업치료라 등등 할 수 있는 것들은 하고 갈 예정이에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